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엘엔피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엘엔피는 우물천장 무드등 프레임과 GUGU 무선 터치 스위치를 주력으로 생산 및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모든 제품은 국내에서 최초로 개발하여 특허 등록하였으며 GUGU 무선 터치 스위치의 경우 기술 특허까지 등록을 완료하였습니다. 백 퍼센트 전수검사를 통해 높은 품질을 자랑하기 때문에 무선 터치 스위치 부분 국내 점유율 일 위, 국내 약 삼백 개의 업체에 납품을 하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는 홈페이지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랜드프 점 케이알 방문 또는 공일공 구칠팔칠 사삼삼공 공일공 사육이구 이구일오로 연락주시면 됩니다.